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나 누구랑 인사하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서울에 있는 영훈고등학교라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면서 어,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을 만날 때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안 하고 자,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옆에 친구들을 향해서 자, 저를 따라 인사하겠습니다. 큐. 아, 네, 그래요. 자, 사랑스럽고 앙증맞고 귀엽고 깜찍한 여러분들과 또 오늘 유튜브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어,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한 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하고 입, 아, 입 맞추면 안 돼. 목소리 맞춰서 다 같이 내가 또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자, 제가 잠깐 기도 한번 할게요. 하나님, 어, 이 저녁 시간 또 유튜브 수련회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특별히 이 오늘 어, 이곳에서 유튜브 수련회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러모로 애쓰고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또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좋은 공간을 또 허락해 주신 우리 하조교회 또 목사님부터 여러 성도님들, 어, 그리고 우리 어, 친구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수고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네, 그리고 저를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 저희 학교 얘기 잠깐만 먼저 할게요. 저희 학교는 기독교 학교가 아닌 상황에서 수십 년 동안을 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천 년대 초반에 어, 천 명이 넘는 학생들 가운데 다섯 명의 학생들이 어, 학교 안에서 아침 기도 운동을 펼쳤어요. 매주 월요일 날 아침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어, 기도 모임을 어, 해왔습니다. 어, 당시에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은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 배불뚝이의 대머리, 예, 환갑이 훨씬 지나신 할아버지였어요. 아침잠이 없죠? 어, 아침에 교장 선생님 일찍 오시죠? 순시하십니다. 우리 애들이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교장 선생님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우리를 안 불러요. 이상했어요. 한 달 반 정도 지난 다음에 우리를 안 부르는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어, 이십여 명의 애들로 불어난 아이들하고 그 음악실에서 아침에 눈물로 막 기도하고 있는데 오 층 복도 끝에서 불교 신자 교장 선생님이 저벅저벅 걸어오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 애들이 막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소리 나는 쪽으로 가까이 가니까 음악실 유리창 너머로 이렇게 보니까 저하고 이십여 명의 애들이 막 어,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 자식들 여기가 기독교 학교야? 하고 문고리를 딱 잡고 문을 열려는 바로 그 순간 우리 아이들이 기도하고 있던 바로 그 기도의 제목은 교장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는 저주의 기도 같은 건 안 하잖아요. 저 배불뚝이 대머리 좀 쫓아내 주세요. 저 불교 신자님 작살내 주세요. 이런 기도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죠. 너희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어, 그런데 우리 교장 선생님은 어, 타종교인이지 불교니까 어, 이게 원수는 아니거든요. 그때 우리 아이들이 기도하고 있던 내용은 바로 이런 거였어요. 하나님, 우리 교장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서 너무나 많이 애쓰고 수고하시는 분인데 아직 하나님을 못 만났어요. 우리 하나님 좀, 어, 우리 교장 선생님 좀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불교 신자 교장 선생님 마음 가운데 깊은 감동을 주셨어요. 세상에 이렇게 일찍 학교에 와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아이들이 있다니 이건 정말 고마운 일이로구나 하고 문을 살며시 닫고 나가셨다는 사실이에요. 나중에 이 교장 선생님은 예수님을 믿게 되십니다. 지금은 미국 엘에이에 살고 계신데 어느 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최 선생님, 나 그 미국 엘에이 나 한인교회 나가거든. 나 그 노인들 모임에 나 회장 됐다. 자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불교신자 교장 선생님이 간증을 하세요. 여러분, 간증이 뭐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을 하셨다는 걸 증거하는 게 간증이잖아요. 어, 최 선생, 내가 말하고 이게 불교 신자로 교장으로 갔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그 아이들을 통해서 만나 주시려고 나를 거기 교장으로 보냈던 거야. 어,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상황, 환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은 뭐냐 하면 무엇 때문에 무엇을 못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청소년들 한번 볼까요? 넌 얼굴 때문에 안 돼. 넌 성적 때문에 안 돼. 넌 돈이 없기 때문에 안 돼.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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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는 사탄의 언어예요. 사탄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뭐 때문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언어는 뭐죠? In spite of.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키가 작아도, 어, 네가 얼굴이 좀 그래도, 네가 공부해도 성적이 좀 안 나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천 명이 넘는 가운데 다섯 명의 아이들이 우리 학교에서 기도했던 그 아이들을 시발점으로 해서, 뭐라고요? 시, 아니 시가 아니라 시발점으로 해서 십오 년 동안 후배들에게 계속 이어지고, 저희 학교는 통째로 기독교 학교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교목이 이제 되었어요. 자, 팔십 퍼센트 이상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아직 예수님을 몰라요. 어, 이 기독교 학교가 되니까 없던 방이 하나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교목실입니다. 제가 이제 교목실에 딱 앉아 있는데 아이들이 복도를 막 지나가면서 지네끼리 막 떠들더라고요. 야, 야, 없던 게 생겼어. 교장실, 교무실은 알겠는데 교목실이 뭐냐? 그러니까 한 남자애가 아는 척하는 거 있지. 이 자식아, 그것도 몰라? 교목실, 학교 나무를 보관하는 온실.
아, 저는 온 실장입니다. <laughs> 자, 통은 바뀌었지만 아직 우리 선생님들의 아이들이 예수님을 아직 모르고 하나님을 아직 못 만났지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영혼 구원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기도하는 여러분 같은 학생들과 함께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고군분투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고 또 그것을 딛고 주님을 붙잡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우리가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예배드리도록 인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어떤 상황 때문에 때문에 because of를 자꾸 얘기하지 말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in spite of의 인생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나 어느 장소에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겨두셨잖아요. 구약시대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불러서 출애굽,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는 사명자로 하나님이 불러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들어보셨죠? 다메섹 거리에서 예수님께서 눈멀게 했습니다. 그래서 영적 눈을 뜨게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 죽이더니 바울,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하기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다는 얘기죠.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어부들 어떻게 했어요? 불러 모아 모아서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하는 것은 영혼 구원의 도구가 되게 하리라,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남겨두신 목적, 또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신 은혜 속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 그것은 바로 뭐냐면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에게는 본업이 있고 부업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학생들의 본업을 보통 우리 공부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 봤을 때 본업은 아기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곁에 갈 때까지 변하지 않는 본업은 영혼 구원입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부업을 주세요. 직장을 주시기도 하고 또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우리 청년 같으면 알바를 하다가 실직되기도 하고 또 직업이 없을 수도 있고요. 부업은 바뀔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업, 그 영혼 구원의 본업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먼저 기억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신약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부르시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약 신약시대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남겨두신 목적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만나주시는 장면입니다. 나중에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오늘 읽은 데까지를 여러분 한 번 더 이렇게 읽어보면 좋겠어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의 첫 번째 반응이 성경 속에서 나타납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 제 입술이 부정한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바로 자신의 죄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것과 의미가 통합니다. 여러분 거울 보시죠? 네, 거울 안 보세요? <laughs> 자, 우리가, 우리가 보는 거울은 거의 평면입니다. 앞을 보고 옆을 보고 막 이래요. 그런데 하나님을 거울로 비유할 때는 입체적 거울이죠. 우리의 속속들이를 너무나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예배자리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함을 경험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내 속에 있는 죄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숨었습니다. 동산 숲을 거닐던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 숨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내 죄가 깨달아지면 하나님 앞에 차라리 회개하고 고백하고 다시금 거룩성을 찾아달라고 간구드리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거였어요. 이 입술이 더럽다라고 하는 이사야에 대해서, 이 입술이라고 하는 것은 입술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 인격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이사야가 나는 더러운 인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지만 추잡스럽고 위선적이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제대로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거짓말하고 남을 해롭게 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소리를 들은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거였어요. 너 더럽다고? 나도 알아. 네가 얼마나 추잡스럽고 위선적이고 네가 얼마나 더러운 삶을 사는지 내가 안다고. 너는 나를 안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사는 걸 내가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오늘 선택했어. 내가 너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서 너를 쓰리라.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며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스랍 천사를 시켜가지고 어, 붉게 핀 숯을 가져다가 그 더럽다는 이사야의 입술을 지져댑니다. 죄악이 사라지고요, 거룩성을 회복한 이사야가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깨달아 알고 회개할 때, 거룩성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지 않는 게 아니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우리의 죄를 먼저 깨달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거룩성을 회복한 이사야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나누셨던 거예요. 나는 천지를 지은 하나님, 너희를 만든 하나님, 나는 내 말 한마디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하나님 아니냐. 그런데 말이야, 나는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가진 생각, 내 뜻, 내 계획을 이루고 싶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찾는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내 꿈을 이루고자 하는 게 비전이 아닙니다. 바로 비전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계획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전을 찾는 길은 결국 하나님을 만날 때 그 비전을 알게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비전은 바로 이 땅의 영혼들을 살리는 데에 맞닿아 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사야, 하나님께서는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누가 나를 위해서 가겠느냐, 우리를 위해서 가겠느냐 했을 때 바로 오늘 본문처럼, 자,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자, 거룩성을 회복한 이사야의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은혜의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 죄악을 깨닫게 하여 주시며 거룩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신 은혜의 자리에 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은혜의 자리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이제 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가겠사오니 저를 보내소서. 자, 여러분 이 유튜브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바로 여러분 지금 은혜의 현장에 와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저를 보내소서. 여러분, 진짜 믿음의 진가는 교회에서 드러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보면 여러분들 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진짜 믿음의 진가는 세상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세 가지를 꼭 기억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래요? 지행일치. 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죠? 아는 것만이 믿음이 아니라 아는 것이 행동으로 일치해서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 따라해 볼까요? 언행일치. 자, 말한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깨끗해야 돼, 거룩해야 돼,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돼. 말만이 아니라 내가 먼저 행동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하나 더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신행일치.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회개케 하시며 거룩성을 회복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았다면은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하에서 나타나고 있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소금처럼 녹아졌고 또 어두운 곳을 빛으로 밝히셨습니다. 오 장 십육 절에서는 너희들의 착한 행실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움직이는 교회처럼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영훈 학교에 교회에서 잘 훈련되고 온전히 예배드린 다섯 명의 아이들을 통하여서 십오 년 동안 후배들에게 기도가 계속됐고, 그 아이들 후배들이 계속해서 기도한 내용, 학교를 하나님 통째로 기독교 학교가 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에 하나님 응답 주셨습니다. 또한 학교 안에 교회가 서게 해주세요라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어려운 세상, 이 패역한 세상에서도 여러분들의 학교 현장이나 여러분들이 있는 곳곳에서 기도하는 청소년들, 청년들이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도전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곧 개학을 맞이하게 되고 또 학교로 파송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싫든 좋든 거기는 가야 된다는 얘기죠. 기독 동아리를 만드십시오. 선생님만 바라보지 말고 어떤 상황이 바뀌는 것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체험했다면 기독 동아리를 만드십시오. 여러분 혼자밖에 없다고요? 다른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네가 있지 않냐. 실제로 서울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 저희 고등부 학생 두 명이 쉬는 시간에 일 분씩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기독 동아리 신우회 선생님들 모임 만들어주세요. 일 년 후에 하나님 응답 주시며 만들어주셨습니다. 한 목사님 따님인 한 학교의 여고생 하나가 혼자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기독 동아리 만들어주십니다. 이 학생은 한동대학교라는 학교에 나중에 대학생으로 진학하게 됩니다. 여러분, 상황과 여건을 보면서 우리가 뭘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이 무릎으로 기도로 먼저 나아갈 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아름답게 진행될 것입니다. 이사야의 고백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겨울에 우리가 큰 집회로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그런 집회를 하지는 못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길을 열어주셔서 이 유튜브 수련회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은혜의 현장에 있습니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로 만족하지 말고 주님, 저를 보내소서, 제가 쓰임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전진하는 여러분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시대나 어느 장소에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겨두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의 모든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지금도 목도하고 주님께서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신 분이나 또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모든 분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로 만족하지 않고 저를 보내소서 제가 가겠나이다 고백하며 있는 곳에서 무릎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이 유튜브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 받은 대로 우리가 살아나갈 때 지행일치와 언행일치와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패역한 세상에서 우리 청소년 청년들을 사용하셔서 움직이는 교회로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이들을 양육하는 우리 어른 세대 낙심하지 않고 더욱더 무릎으로 눈물로 목숨 걸고 기도하며 승부를 거는 이 시대에 남겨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지는 모든 수련회에 이어지는 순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